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상품은요, 크리스탈 다이아 블링 펄 파우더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얼굴에 화사하게 어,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요. T존 부위와 그리고 C존 부위에 바르시게 되면요, 얼굴이 굉장히 화사함을 표시할 수가 있고요. 얼굴 전체적으로 바르시게 돼도요, 어, 얼굴을 깨끗하고 윤기 있는 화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뚜껑을 여시고 손등에다 충분한 양을 먼저 묻혀주시고 난 다음에 한꺼번에 칠해주시는 것보다요, 살살 T존이라고 해서 이 부위에 먼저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또 상대적으로 코가 굉장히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시는 것보다는요, 반 정도까지만 코 부위만 빼시고 코 이 망울만 빼시고 T존 부위만 눈썹 위서부터 해서 이마가 굉장히 넓게 발라주시면은 이마가 예쁘게 뽁 튀어나와 보이겠죠? 요 이 부위와 코 라인과 함께 눈 부위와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이 C존 부위, 이 부위까지 같이 발라주시면은 예쁜 하이라이트 효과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처음과 좀 틀린 느낌이 들죠? 일단은 펄이 미세한 펄이기 때문에 선우 코스메 어, 블링 펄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미세한 펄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아시겠지만은 T존 부위가 굉장히 예쁘게 보이실 수가 있으세요.